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입니다. 현재 시간은 팔월 십칠일 오전 열 시 사십팔 분을 지나고 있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선선해진 것 같네요. 어, 그래도 아직 낮에는 많이 더우니까 네, 더위 조심하시고 네, 남은 여름 건강하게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은 어, 건강해 보이지가 않네요. 오늘도 일 퍼센트 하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더 떨어지다가 지금 조금 말아 올려줬는데, 아, 그래도 참 요즘에 너무 힘드네요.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이십일만 오천 원까지 밀렸습니다. 그리고 아직 장 마감, 장 마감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열 시 오십 분 정도라 아직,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종가는 제가 맞출 수가 없지만 한 이 부분에서 또 마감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에 거래량도 안 터지고 뭐 갑자기 급격한 상승이나 하락이 있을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왜 이럴까요? 도대체 왜, 왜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이렇게 못 가냐? 일단 기업 가치는 훌륭합니다. 어제 실적 나왔는데, 어, 그, 월요일이죠. 월요일 실적 나왔는데 실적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실적 양호했고, 실적 양호, 그리고 하는 사업, 이 전고체, 전고체에서 이 황화 리튬, 이거 없으면 전고체 못 만들거든요. 요 기술 인정 받았고, 기술 인정, 기술 인정도 받고 했는데, 어, 제가 봤을 때 가장 큰 이유는 지금 약간 소외된 것 같아요. 이 초전도체, 지금 초전도체가 난리죠. 오늘은 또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어제 뭐 네이처에서 이거 아니다 뭐 또 이런 말이 나와갖고 오늘은 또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고, 오늘은 또 다시 이차전지가 좀 올라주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비롯해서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포스코 그룹 조금 올라주고 있는데, 어, 이 그 사이에 껴갖고 이 전고체가 정말 안 가요. 아, 진짜 완전 소, 시장에서 소외가 됐다. 약간 이렇게 느껴지고, 역시 제가 영상마다 말씀드리지만 진짜 마지막 희망은 요거 삼성 에스디아이 하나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그래도 우리나라 전고체 대장이잖아요. 전고체를 만들면 가장 먼저 만들 수 있는 기업이 삼성 에스디아이인데, 지금 전고체 배터리 신규 고객 확보 복수 기업과 협의하고 있답니다. 물론 나중에 만들게 되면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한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요게 좀 빨리 나오면 조금 그래도 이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주가에 좀 향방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지만 이 삼성 에스디아이도 아직은 시제품을 만들고 있고요. 올해 유월 삼십일에 처음으로 이제 공장을 설립하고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이제 요걸 이제 파일럿 공장이라고 부르는데 올해 하반기에 내 제품을 생산해서 한번 실험을 해본다, 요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중요한데, 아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이고요. 이런 뉴스나 정보 같은 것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니깐요. 여기 들어오셔서, 들어오셔서 도움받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에 번호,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문자에다가 숫자 삼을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여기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고요. 지금 구독자가 칠천오백 명, 칠천오백 분이 넘어갑니다. 이분들 다 여기서 정보 받으려고 계신 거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정보 받으면서 투자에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세요. 그래서 요게 중요하다. 하반기에 저게 잘 돼야 이 소외된 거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이 소외. 이게 가장 무서워요. 우리 무플보다 무서운, 악플보다 무서운 게 무플이라 그러잖아요. 차라리 아예 무관심이 가장 무섭습니다. 아예 거래량이 완전 바닥을 그냥 기고 있어요. 지금 저쪽 포스코는 막 몇십, 몇백만 주가 터지고 있는데 여기 이제 칠만 주 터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조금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완전히 시장에서 소외가 됐다. 일단 거래량이 회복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미 내려올 만큼 내려왔거든요. 저평가 될 만큼 저평가 됐는데 이게 올라가려면은 호재가 있고 거래량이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 그걸 좀 기다려 봐야 되지 않나. 다시 이 시장에서 전고체라는 걸 다시 주목해야 되지 않나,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올라갈 모멘텀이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당장 크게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은 안, 안, 안 보이고요. 하지만 하반기 때 이제 에스디아이를 필두로 해서 전고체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게 된다면 당연히 같이 갑니다. 당연히 올라갈 종목이고, 어, 전고점까지는, 최고점까지는 몰라도 한번 상승이 오면 여기까지는 이 삼십이만 원 선까지는, 삼십이만 오천 원 선까지는 올라가 줄 수 있다. 일단 여기까지 먼저, 먼저 올라가자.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주식은 장기로 보셔야 돼요. 장기로. 이거 뭐 어떻게 단타 어떻게 합니까? <laughs> 그러니까 장기로 보고 꾸준히 들고 가고 장기 포트폴리오에 넣는 그런 종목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저희 텔레그램 활용하는 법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영상 중간중간에 이렇게 텔레그램 띄워서 여기서 뉴스를 가져와서 소개를 해드리잖아요. 저희가 여기 텔레그램을 원래 저희 전문가들끼리 이제 뉴스 공유하고 정보 공유하는 걸로 만들었는데, 어 이거 구독자분들도 같이 들어오셔서 보면 어떨까 싶어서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구독자가 칠천사백 명, 칠천사백 명을 넘었고요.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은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문자 숫자 삼 적어서 하나 보내주시면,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네, 입장 가능하십니다. 링크 보내드릴게요. 저희가 이렇게 받는 이유는 어, 무분별하게 들어오면은 너무 나, 번잡해져서 네, 보내주신 분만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무료고요. 그러면은 이거 텔레그램 이런 뉴스만 있냐? 그런 거 아닙니다. 저희가 여기서 종목 추천도 가끔 해드려요. 아침에 저희가 회의를 하면 이제 그날 급등하는 거 이런 거 잡아드리거든요. 어떤 식으로 잡아드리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날짜랑 날짜랑 종목명 한미반도체 칠월 십삼일, 지난달에 칠월 십삼일에 저희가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 시간을 잘 보셔야 돼요. 칠월 십삼일 오전 아홉 시 육 분 장 시작하자마자 저희가 던져드립니다. 차트에서 한번 볼게요. 이게 이제 한미반도체 칠월 십삼일 분봉 차트입니다. 저희가 여기 보시면 오전 아홉 시 육 분, 아홉 시 육 분에 드렸는데 아홉 시 육 분이면 이 지점이에요. 이 지점에서 저희가 추천을 드렸고 그날 한미반도체 상한가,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보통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이렇게 무료 추천주, 그날 급등하는 거 이렇게 드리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뉴스 기사 보시다가 이렇게 추천주 드리면 어, 요거 한번 이렇게 단타로 보시면 되고, 또 하나 보여드리면 삼화전자입니다. 이것도 칠월 달에 칠월 십일일에 딱 무료 추천을 드렸어요. 이것도 시간 잘 보셔야 됩니다. 열 시 십팔 분, 열 시 십팔 분입니다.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칠월 십일일 삼화전자 열 시 십팔 분에 요 지점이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삼화전자도 그날 급등해서 상한가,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상한가 잡아드려요. 물론 매번 상한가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아홉 시나 열 시에 수급이랑 차트를 보면 그날 올라갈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 네다섯 개 이렇게 던져드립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급등하는 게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그런 거 이제 들어와서 보시고 어 얘네 좀 잘 맞추네, 어 잘 올라가네 하시면 네, 투자하셔도 되고, 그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좀 더 보여드릴게요. 이제 팔월 달 거, 팔월 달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팔월 삼일에 파로스아이 바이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뉴스, 뉴스랑 같이 해서 파로스아이 바이오를 팔월 삼일에 오전 아홉 시 사 분, 이것도 시간이 중요합니다. 보통 장 초반에 이게 결정이 나기 때문에 저희가 장 초반에 다 드립니다. 아홉 시 사 분에 이렇게 딱 드렸습니다. 그래서 파로스아이 바이오도 이날 상한가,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저희가 딱 드립니다. 일단 종목을 드리고 나서 여기 왜 그렇게 올라갈 건지 뉴스도 이렇게 올려드려요. 파로스아이 바이오 관련 뉴스, 네, 차세대 면역 항암제 개발, 요것 때문에 올라갔거든요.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급등하는 거 팔월 삼일 똑같은 날이에요. 오전 아홉 시 삼십오 분에 휴마시스, 휴마시스를 드렸습니다. 아홉 시 삼십오 분이고요. 차트가 여기 팔월, 팔월 삼일 휴-, 휴마시스 차트인데 딱 삼십오 분 여기 눌림목, 딱 이 구간에서 저희가 아, 이 차트 심상치 않다 싶어서 딱 드렸더니 이날 이십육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십육 퍼센트, 얘는 상한가까지는 못 갔는데 그래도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단기 투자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휴마시스도 여기 보시면 뉴스 이차전지 사업, 이제 이차전지 설비업체 이큐셀 진, 이거 인수해서 이차전지 사업 진출한다, 이런 뉴스 때문에 이렇게 휴마시스 갔다, 이런 거 같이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익 인증 이렇게 다 해드립니다. 보시면 저희가 사월 오일에 말씀을 드렸던 인지 디스플레이, 인지 디스플레이 사십오 퍼센트 수익 달성했다. 팔월 삼일 현재 이때 저희가 보유, 추천드렸을 때부터 보유하셨으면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또 원익 피엔이, 원익 피엔이도 사월 달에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사십오 퍼센트, 팔월 삼일까지 보유하셨으면 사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저희가 수익 인증까지 다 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여쭤보실 게, 아, 나는 좀 장, 장기 투자하고 싶다. 난 단타 좀 성향이 안 맞는다. 그리고, 어, 뭐 회사에 있어서 주식 거래가 바로바로 어렵다. 난 좀 장기로 투자하고 싶다. 장기 투자도 있습니다. 어떻게 드리냐 보시면 루닛, 루닛을 저희가 이것도 날짜를 보셔야 돼요. 이거 날짜 중요합니다. 일월 이십오일, 일월 이십오일에 루닛을 드렸어요. 일월 이십오일에 루닛 차트 한번 볼게요. 루닛 일월 이십오일, 날짜 일월 이십오일이고요. 일월 이십오일이면 이 지점입니다. 여기 사만 원도 안 되는 지점에서 드려서, 어, 지금까지 보유하셨다면 일월 달부터 육 개월 정도 보유하셨다면 십육만 원, 네 배가 넘는 상승을 누리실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기 투자도 잡아드린다. 장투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도 날짜가 중요해요. 보시면 이월 이십사일에, 이월 이십사일에 드렸습니다. 이월 이십사일 보실게요. 이수페타시스 이월 이십사일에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저희가 딱 드렸는데 보세요. 지금 팔천 원 선에서 드렸더니 지금 삼만 천 원, 삼만 천 원을 넘는 거의 네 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단기 투자뿐만 아니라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최소 육 개월 정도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께도 저희가 종목을 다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또 여기 장점이 뭐가 있냐, 저희가 아침마다 이렇게 시황, 해외 증시 시황도 올려드리고요. 아침부터 여덟 시부터 뉴스를 바로바로 속보처럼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개인 회사 생활 하시고 개인 생활 하실 때 일일이 정보 찾아보기 힘드시잖아요. 저희가 여기 전 종목 관련된 거 다 올려드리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그냥 편하게 정보만 받아 가셔도 됩니다. 뭐 저런 추천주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정보만 받아 가셔도 돼요. 그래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한번 보내주시면 여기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독자가 칠천사백 명이 넘어가요. 이분들도 다 이런 정보 실시간으로 받고 싶어서 여기 들어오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주식은 정보 싸움입니다. 정보 싸움. 그렇기 때문에 늦지 않게 정보를 받아야 투자가 가능하고, 그리고 올라도 왜 올랐는지, 내게 무슨 이슈가 있는지, 내 종목이 무슨 이슈가 있는지 이런 거를 알아야지 네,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기 들어오셔서 도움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에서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고요. 무료입니다. 무료. 매일 누구에게나 다섯 개 이상의 종목을 무료로 추천드립니다. 아까 추천드리는 거 어떻게 드리는지 보셨죠? 경제 시황, 뉴스 기사 제공, 장 마감 후에 특징주 정리까지 다 해드리고요. 시황 이런 거 올려드리고요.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 먼저 가보시면 거기 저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 글, 후기 이런 거 다 남겨져 있습니다. 그런 거 읽어보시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입장 방법은 아래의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삼, 오른쪽에 번호랑 같습니다. 여기로 문자로 숫자 삼 한번 보내주시면 저희가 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같이 오셔서 저희 칠천오백, 칠천사백 명, 칠천오백 명이랑 같이 저희 전문가들이랑 같이 어, 이런 정보 받아 가시면서 투자하셔서 네, 수익 내는 그런 재밌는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